내가 다
됐어. 원장은
어쨌든 지금 할 건 다 했습니다. 실습. 그래서 극상근, 대원근 이거 이렇게 연동된다는 거. 그리고 요거는 다 해야 된다는 거. 요거까지는 엎드렸을 때 써먹을 수 있는 근육은 요게 좀 유일합니다. 슬개근이. 그리고 요것도 뭐 아, 요걸 안 보여줬구나. 근데 이게 다 그거예요. 이렇게 해서 수구리 한 다음에 이렇게 돌리게 되면은 요거 흉쇄돌근 내지 조금 더 돌리면 사각근, 조금 덜 돌리면 흉쇄돌근 이렇게 되거든요. 선생님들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해서 밀어보세요. 옆머리를. 그러면 여기 수축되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이것도 이렇게 동시에 하려고 하면 이렇게. 근데 아까 이거 뭐지? 요쪽 버텨지고 요쪽 버텨지고 양쪽 했는데 떨어진다 그러면 temporalis를 의심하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temporalis를 가볍게 자극한 다음에 버텨지면 이쪽이라. 여기를 가볍게 여기를 떨어진단 말이에요. 요렇게 이렇게 자극을 했더니만 떨어지네. 근데 요렇게 이렇게 자극했더니만 버텨진다 그러면 여기 temporalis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또 하나는 요것도 버텨져요. 요것도 버텨져. 근데 고개를 정면에서 이렇게 올려가지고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그러면 정말 cranial에 문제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머리뼈에. 요거는 temporalis만, 요건 버텨지고 요거 버텨지는데 요거를 할 때 떨어지면은 요건 이제 머리뼈에 문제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고개 못 드는 사람들 있잖아요. 고개 이렇게 할머니들 이렇게 해서 고개 들어보세요 한 다음에 이렇게 대려고만 해도 벌써 뚝 떨어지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면 제일 먼저 의심해야 될 게 cranial part나 뭐 경추 파트 요런 데를 의심하시면 됩니다.
똑바로 누워서 검사해요.
똑바로 누워서. 똑바로 누워서 고개 들라 그러면 들기조차 힘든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들을 적에 벌써 이렇게 보들보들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런데 대기만 하면 벌써 푹 떨어지는 사람도 있어요. 아니면 들었단 말인데 버티세요 했는데 못 버티는 사람들까지 포함해서는 여기 머리뼈부터 경추, 상부 경추까지 요런 데가 문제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게 이제 흉쇄유돌근 요게 있고요. 또 하나 하자면 복직근. 근데 이제 증상이 조금 전제 조건이 있는 게 예전에는 좀 그런 경향이 없었는데 얘가 윗몸 일으키기를 못하네.
이 올라갈 때, 자, 일어나 보세요. 부들부들부들 떨면서 일어나는 사람도 있잖아요. 복직근이 약해가지고 이렇게 안 되는 사람 있잖아요. 그거는 뭐냐면은 suture, 이게 시상봉합인가요? 여기가 너무 찡겨버린 거예요. 이렇게. 그럴 적에는 호흡하고 같이 벌려주시면 됩니다. 충분히. 물론 그리고 복직근에 대한 신경 림프 반사점, 혈관 반사점 충분하게 자, 양쪽 다 자극을 주시고 혈관 반사점도 주시고 이거 벌려주시면 되는 거죠. 이게 CST나 뭐 보면 알잖아요. 자꾸 숨 들여 마시고 내쉬세요. 이렇게 숨 들여 마시고 내쉬고 이걸 좀 충분히 해주면은 그나마 이제 부들부들 안 하고 한 번 정도 이렇게 일어나는 거예요. 그런 케이스가 있고요.
선생님, 신경 반사점은 그냥 접촉만 해도 된다 그러셨잖아요.
네. 네, 혈관 반사점.
네, 혈관 반사점, 그 림프 반사점은 마사지 충분하게 하는데 그럼 척수 반사점은 아까 그냥 방향성만 주면 되는 건가요?
충분하게 문질러 주시고. 그렇지. 방향성 갖고 살짝 그렇다고 이렇게 머리카락 만지듯이 이런 게 아니라 그것도 좀 뭔가 밀리는 느낌이 있어야 되겠죠.
그럼 거의 림프 반사점에 가깝게 그 정도의 압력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 정도로 이렇게, 이렇게. 그 대신 스타트가 어디고 피니시가 어딘지는 알 수 있게 방향성. 여기서 이렇게 시작하면 밑으로 내리는 거잖아요. 여기서 보면 이렇게 내리는 건지 이렇게 올리는 건지. 그래서 이렇게 올려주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문지르면 안 되고 위아래로 문지르면 안 되고 올리는 것만 이렇게, 내리는 것만 이렇게 했을 적에 반응이 하나 나온다. 그럼 그걸 확정지었으면은 조금 더 해주시면 된다 이거죠.
그 림프 반사점 같은 경우는 저는 아까 이제 잠깐 만지셨는데 되게 아프더라고요.
아파요, 아파.
그러면 그게 어느 정도까지 될수록 그러니까 처음 통증보다 50% 이상.
완화됐을 때까지 하시면 좋아요. 느낌보다 무뎌지면은 아주 좋습니다. 근데 그 문지면 문질수록 더 아파요.
그러니까 그게 어느 만큼.
계속 아파요, 계속 아파요. <laughs> 그거를 충분히 한다는 게, 그래서 10초에서 5분까지라고 얘기한 게 혈관 반사점 얘기지만 림프 반사점도 10초에서 한 1분까지 정도, 그 정도까지는 문질러 주시는 게 좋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압력을 너무 세게 할 필요는 없고 그렇다고 너무 가볍게 하면 안 돼요. 여기는 좀 으깨는 듯한, 두부를 으깨는 듯한 느낌 있죠?
그럼 제가 이걸 잘했을 때는 통증이 그 다음날 일어났을 때,
좀 아파요. 거기가 아플 수 있어요. 네, 거기 자체가.
그 피부 자체는 아플 수 있,
네. 있는데 이제 만약에 이럴 적에 뭔가 불편했던 게 이게 이제 완화가 되는 거예요.
그 부분이.
아픈데? 이런 게, 이제 좀 수월해지는데? 이렇게 나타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이걸 이렇게 쭉 했단 말이에요. 또 뭐가 빠졌지? 아, 이게 빠졌구나. 자, 이 중둔근, 특히 여성분들 중둔근에서 딱 떨어졌다. 그러면 자궁거상을 하셔야 돼요. 자궁거상. 자궁에 대한 문제점이 몇 프로는 갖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자궁거상을 하실 줄 알아야 돼요. 자궁거상. 그래서 나영근 선생님 혹시 아시는 분? 나영근. 궁세라피라고 책도 짓고 했는데 지금은 슈트 팔고 있어요. 슈트. 한 달 만에 2억을 벌었대요. 슈트 팔아가지고. 그 대신 이제 고객이나 수강생들이 많았지, 거기는. 나영근 선생님 아카데미 그쪽에는 수강생들이 많아가지고 수강생들 중에서 고객들을 모셔와가지고 그걸 이제 divide 하는 거죠. 비용을 이제 고객이 내면은 거기서 얼마만큼 소개비 쪽으로 나는 또 얼마, 그리고 본사 얼마, 응?
슈트가 뭐죠? 슈트가 뭐예요?
이렇게 그 할머니들 허리 굽어가지고 이렇게 자꾸 다니는 할머니들 있잖아요.
네.
근데 세상에 이런 일이라도 한번 나왔을 거예요. 근데 교통사고가 났어. 교통사고가 땡 나가지고 병원에 입원했거든요. 펴졌어.
아, 펴진 거.
펴져가지고 막 걸어다니고.
네.
그런 건 이제 충격요법돼서 뭐가 낑겨 있는 게 딱 풀리면서 이제 확 순환이 되면서 이런 케이스인데, 그거를 인위적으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보조기도 아니야, 사실은. 보조기도 아닌데 피부하고 같이, 피부하고 거의 밀착해서 아이언맨 슈트처럼 슈퍼맨 그 티셔츠, 그 스타킹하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아, 변신 슈트처럼요?
이게 딱 밀착돼 있잖아요. 그렇게 해서 그 사람 몸에 대해서 분석을 해가지고 그 옷을 이렇게 부착돼서, 그러니까 테이핑과 아니면은 그 뭐라 그러죠? 보조기와 그 중간쯤 되는 어떤 재질로 그걸 딱 해가지고 했을 때 보면은 이렇게 된 할머니를 2,000명 이상을 고쳤대요. 이렇게 된 할머니를 데리고 와가지고 그렇게 착용, 이렇게 분석해서 착용을 딱 해놓으면은 쓴다는 거야. 이거 없으면은 못 쓰던 분들이 다 쓴다는 거야. 그래서 깜짝 놀라서 그냥 바로 자식들이 결제하고 간다는 거야. 그러니까 거기까지 데려오는 게 문제야. 그러니까 우리 내가 힐트 얘기했잖아요. 힐트처럼 그렇게 데리고 오는 게 문제라고. 근데 수강생들이 많아 놓으니까 자기부터 입었고, 나영 선생님 자기부터 입었고, 그리고 수강생들도 경험했고, 그리고 이제 가족들도 경험했고, 자기는 이제 자기 나 선생님 부모님까지 다 이렇게 해드리고 이렇게 했다 그러는데, 어쨌든 대박 상품이긴 해요. 근데 그게 왜 오픈이 안 되냐면은, 오픈되면은 또 기존에서 보는 의학적인 시각에서 하려는 게 많으니까 이렇게, 그러니까 다 다단계 하는 것 같아요. 좋은 것들은 다 다단계 하는 이유가 기존에 있는 거하고 뭔가 싸움이 일어나야 되고 아니면 뺏기거든. 그러니까 그냥 점조직으로 물밑으로 야 이렇게 하자. 이게 우리나라도 지금 이게 이제 뭔가 어떻게 정착됐다 그래야 되나? 그렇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볼 적에는. 어쨌든 뭐 얘기하려고 했지? 아, 이거 얘기하려고 했지. 궁 테라피. 궁이라는 게 자궁 할 때 자궁 그러면 좀 찝찝하잖아요. 궁만 딱 쓰면 좀 멋있잖아요. 궁궐, 대중궁, 규중 궁궐 할 때 궁궐 같기도 하고 하여간 궁. 여기서 보면은 여성분들은 의심할 수 있는 거죠. 여성, 이게 이제 내분비계 생식선 이랬잖아요. 이게 생식기를 포함하는 겁니다. 이게. 남자는 이제 고환이라든지 이런 게 노출돼 있으니까 그 뭐 증상을 뭐 바로 알 수 있다? 뭐 이럴 수 있겠는데 여성들은 다 숨겨져 있으니까 안에 들어와 있으니까 난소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나 뭐 자궁이나 이런 것들이 숨겨져 있으니까 증상이 좀 뭐랄까 잘 안 나타날 수가 있거든요. 그럴 적에 그걸 미연에 방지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어제도 얘기했죠. 배꼽을 기준으로 내장기에서 보면은 이 위에는 호흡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중력에 대해서 세이브를 좀 해요. 그래서 처질 확률이 없다 이거야. 근데 배꼽 밑에 얘네들은 호흡하고 별로 관계가 없기 때문에 이게 오래 있다 보면 이게 주렁주렁 매달려 있는 거거든. 시간이 지나면 이게 처진다고. 그러니까 남성, 여성 공통이 뭐겠어요? 치질이라고, 치질. 그리고 남성은 뭐겠어요? 전립선. 여성이 자궁인 거예요. 뭐 냉대야 질 포함해서 난소까지 포함해서 이게 처진다고 이렇게. 그래서 할머니들 보면 막 뭐 우스갯소리 얘기하잖아요. 뭐 니자발이 빠진다 막 이런 얘기하잖아요. 막 그런 것처럼 이게 쏠린다고. 또 여기다가 또 골반이 깔때기 모양으로 돼 있어. 깔때기 모양이잖아요. 이렇게 보면 이렇게 V자처럼 돼가지고 여기 가운데서 쭉 빠져버린다고. 그래서 애들도 보면은 탈장 많이 일어나요. 탈장. 그거는 좀 개념이 좀 다르긴 한데 탈장 같은 경우도 막이 연해가지고 글로 뿔 튀어나온 거 아니겠습니까? 어쨌든 그것도 중력하고 좀 연관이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보편적인 중력에 대한 스트레스를 이쪽이 너무 많이 갖고 있다는 거죠. 기립을 많이 하고 그러다 보니까. 그래서 여성들 같은 경우는 이제 자궁 쪽에, 남성들은 전립선, 남녀 공통은 치질, 이 세 가지. 방광이 처지면서 이렇게 있으면은 이게 앞이고 이게 뒤다 이거예요. 이게 뒤로 이렇게 넘어간다고. 처지면서. 앞으로 나올 일은 별로 없는데 이게 뒤로 넘어가 처지면서 어떻게 되냐면 여기에 뭐가 있어요? 대장이 있단 말이에요. 대장이. 얘를 이렇게 눌러. 이렇게 누른다고. 그러면 여기 어떻게 될까요? 응 할 적에 우리 대변 볼 때 응 힘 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같이 힘이 들어가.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치핵이 더 빠져나오는 거지. 이런 메커니즘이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하여간 이 골반에 담겨 있는 물질이, 그 조직들이 중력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게 된다. 했을 적에는 이거를 세 가지가 있었다 그랬잖아요. 그 세 가지를 남자든 여자든 뭐 하여간 해줘야 될 게 많은데 여성들이 더 많다는 거죠. 그래서 여성들 내분비 호르몬, 여성 호르몬이라든지 뭐 하여간 여러 가지 뭐 잠자리, 그 부부간의 잠자리부터 막 뭐가 안 나오네, 뭐가 너무 많이 나오네, 뭐 여러 가지 문제를 해결하는 것 중에서 물론 여기 마사지 해주면 좋습니다. 궁 테라피 중에서 그 골드 테라피, 금안 테라피 해가지고 뜨뜻하게 하는 거 있잖아요. 뭐 그거 쓰셔도 되고, 아니면 이제 고주파 같은 거 쓰셔도 돼요. 아니면 그냥 뭐 돌 땡겨니 뜨뜻한 거 하셔도 되고, 핫팩 쓰셔도 되고, 아무 문제 없습니다. 그 대신 손으로 마사지도 해주고 충분히 해주시면 돼요. 여기도 해주고 여기도 해주고 이쪽 올라운드로 다 해주면 돼요. 그런데 이거에 대해서 구조적으로 그거를 잡아 올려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뭐예요? 거꾸리 같은 거 하셔도 좋겠다는 거죠. 근데 거꾸리 같은 효과를 보려면은 오래 그 물구나무 서기를 해야 된다는 그런 단점이 있으니까 이 개념을 이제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하나 팁을 드리자면은 선생님들이 이제 내일 강의까지 끝나고 본격적으로 그 샵이든 직장이든 치료실이든 가서 근반응은 계속 연습해야 되겠지만 이거는 바로 써먹을 수 있는 거다 이거죠. 만약에 여성분들, 여선생님들 뭐 만약에 고객들이 그런 거에 대한 그 컴플레인 아니면 그런 거에 대해서 하소연을 했다 그럴 적에는 몇 번 해줘 보세요. 어떤 상황이 벌어지나. 특히 중둔근이 떨어졌을 적에는 라포가 좀 형성되는 상황이다 그러면은 물어보시라고. 자궁에 좀 문제 없어요? 아니면 뭐 출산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아니면 뭐 그런 변비 이런 걸 좀 물어보시라고. 아니면 이제 치질 뭐 이런 걸 좀 물어볼 수 있는 단계가 되면은 이걸 해주시면 좋습니다. 거기에 기준 뭐 중둔근이다 이거 중둔근. 중둔근 딱 떨어지면은 일단 무조건 해주시면 돼요. 뭐 하는지 몰라도 돼요, 환자가. 환자 몰라도 되고 그냥 하나 좋은 거 하나 더 해드리니까 환자는 뭐라고 컴플레인 안 할 거예요. 왜? 또 같은 동성이기 때문에 또 그렇게 민감하지도 않을 거예요. 남자가 했다 그러면 이게 이 성적 수치심으로 들어갈 수가 있어요. 왜 그냥 여길 쳐줘야 되거든요. 여기를. 이런 데를 쳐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저기를 하는데, 자, 일단은 선생님은 이거 좀 찍으셔야 되겠지. 그러면은 선생님이 누우시고 선생님이 하세요. 남자가 하면 좀 뭐랄까 좀 이상해지니까 선생님 일단 누우세요.
추우세요? 이거 좀 틀어드릴까?
아니요.
자, 중둔근이 약해졌다고 전제 조건하고 하라는 거 하면 돼요. 머리 저쪽 두시고 다리 이쪽 두시고. 요거 재밌습니다. 요거는 그 케이스 있으면 한번 해보세요. 예를 들어서 이제 중둔근이 약해졌어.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뭐 이제 이런 데 이제 쭉 뭔가 그 치료 프로토콜이 있다는 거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뭐냐면 이 무릎을 이렇게 굽혀보세요. 이렇게 잡고 선생님이 여기 잡고 요 라인으로 이쪽 라인을 all round로 감아서 생식기 옆에 이걸 잡아서 딱 걸치세요.